친구들 안녕하세요. 행복한 주일이에요, 친구들. 우리 오늘도 행복하게 함께 예배드리도록 해요. 친구들, 오늘도 예수님이 산에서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우리 유진 선생님이랑 찬양 신나게 하고 성경 이야기 들어볼게요. 준비됐죠? 우리 찬양하러 가봐요. 유진 선생님 부를게요. 유진 선생님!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유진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 친구들을 모두 모두 환영하고 축복해요. 친구들 정말 반가워요. 오늘도 우리 함께 마음 모아서 하나님을 예배해요. 자, 그런데요, 우리 힘차게 인사하면서 목소리를 크게 크게 내볼 거예요. 찬양을 크게 하려면 인사도 큰 목소리로 먼저 연습해 볼까요? 자, 그러면 인사할 준비를 해볼까요? 이렇게 꽃받침을 해주세요. 좋아요. 그리고 자리에 앉아있는 친구들은 자리에서 일어서. 좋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하나, 둘, 셋, 넷 하면 힘차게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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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하나님의 자녀. 오, 예! 좋아요, 친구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양은요, 첫 번째, 두 번째 찬양은 우리가 지난주 그리고 지지난주에 배웠던 성탄 찬양 두 곡을 함께 불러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찬양으로 꼭 필요한 사람 찬양을 하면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동방박사 별을 보고 찾아와 황금 유향 몰약 드려 경배해요. 목자들도 모두 경배해요. 우릴 위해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찬양해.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해피 해피 예수님 축하해요. 기쁜 성탄 예수님 축하해요. 두려워도 겁을 내지 말아요. 우리 예수님을 전해요. 텔레비전 슈퍼스타보다도 더욱 위대하신 예수님. 예수 슈퍼스타. 예수 우리 왕. 어딘가에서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 두려울 때 용기를 주시는 성령의 능력. 예수 슈퍼스타. 예수 우리 왕. 두려워도 겁을 내지 말아요. 우리 예수님을 전해요. 텔레비전 슈퍼스타보다도 더욱 위대하신 예수님. 예수 슈퍼스타. 예수 우리 왕. 어딘가에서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 두려울 때 용기를 주시는 성령의 능력. 예수 슈퍼스타. 예수 우리 왕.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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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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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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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 세상에 꼭 필요한 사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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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더러운 세상 깨끗하게 만드는 소금 같은 사람, 어두운 세상 환하게 만드는 등불 같은 사람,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사람 바로 너.
와, 친구들 정말 정말 최고예요. 우리 이렇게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찬양을 부르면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하루를 보내고요. 그리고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 시간은요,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자리에 앉고요. 함께 기도할 준비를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해요. 추운 날씨 속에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에게 아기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성탄의 기쁨과 축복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심도 감사해요. 우리의 마음속에 까만 마음들이 조금씩 생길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잘못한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우리 예수님만 우리 마음에 가득하길 원해요. 오늘 아파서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친구들에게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건강하게 회복되고 다음 주엔 꼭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주실 전도사님께도 하나님 함께 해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바르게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그럼 우리 말씀을 큰 소리로 펴볼까요? 준비됐어요? 말씀 펼게요. 시작! 말씀을 펴요!
성경을 펴요! 좋았어요. 이 말씀 속에, 이 성경 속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이 쓰여 있어요. 우리 한번 읽어볼 텐데요. 전도사님이 오늘은 읽어볼 거예요. 너무 길어서 전도사님이 또박또박 읽어볼 테니까 우리 친구들 귀 쫑긋하고 잘 들어보세요. 자, 읽어볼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마태복음 5장 13절 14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이 예수님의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우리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볼게요. 자, 가보도록 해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슝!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은 뭐라고 하셨죠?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짠맛이 나는 소금은 음식을 만들 때 꼭 필요해요. 예수님은 왜 우리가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음식에 소금을 넣으면 음식이 더 맛있어지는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더 좋게 만들어야 해요. 그건 바로 예수님을 믿는 우리 때문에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행복해지도록 돕는 일이에요. 그리고 소금은 음식을 상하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도 해요. 우리도 세상이 나빠지지 않고 바르게 되도록 해야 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 때문에 사람들이 바르게 살아가도록 도와요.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세상의 소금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세상의 소금인 우리는 세상을 더 좋게 만들고 바르게 만들어 가야 해요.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빛은 어두운 곳을 밝게 비춰주어요. 어두운 곳을 비추는 빛! 예수님은 우리가 빛과 같은 일을 하며 살라고 하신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서 세상을 환하게 비춰주어야 해요. 넘어진 친구를 일으켜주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에요. 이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착한 일을 하면 이 모습을 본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착한 일을 하게 돼요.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세상은 점점 더 바르게 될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처럼 세상을 점점 더 좋아지게 만들고 바르게 만들어야 해요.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처럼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자, 이제 전도사님을 따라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해보세요. 나는 세상에 소금과 빛이에요. 소금과 빛이에요. 좋았어요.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이에요. 자, 그러면 이것을 기억하면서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 어떻게 하죠? 어떻게 해요? 맞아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해요. 그러면 우리의 기도를 누가 들으시죠? 맞아요. 우리 하나님이 들으세요. 자, 전사님 기도할게요. 자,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소금과 빛이라는 것을 알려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세상의 소금으로 또 빛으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친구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예배 정말 잘 드렸어요. 우리 친구들은 세상의 소금과 빛이에요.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어떻게 세상을 더 좋아지게 만들 수 있을까요? 한번 고민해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 나는 세상의 소금이고 빛이에요. 이렇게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공과활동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우리들 말 한마디 표정까지 달라져야죠. 성령 충만 바른 믿음 착한 행실로 예수님의 향기를 온 세상 가득히.